이번 달 실적도 못 채우면 넌 바로 잘릴 줄 알아?
웬 꼬맹이가 왔어. 여기 애들 노는 데 아니니까 빨리 가라.
누나가 도와줄게.
제가 뭘 사겠다고? 괜한 시간 낭비하지 마.
매장에 들어오면 다 손님이지 나이가 무슨 상관이에요?
누나, 아빠 생일 선물로 포르쉐를 사고 싶어요.
그거 2억짜리야. 긁기라도 하면 어떻게 할 거야?
모든 손님은 차를 볼 권리가 있어요. 자, 가자.
아빠 생일 선물로 포르쉐라니 이 아이의 정체는 뭘까요?
회장님, 이제 체험 그만하시고 들어가시죠. 김비서, 우리 민호 어디 갔어? 회장님, 도련님이 회장님 생신 선물 사러 간다고 하셨어요. 이 녀석 참 빨리 찾으러 가지.
와, 완전 멋져요. 아빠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좋아하면 사든지 돈 있으면 말이야.
누나, 더 비싼 차도 있어요?
응, 더 비싼 차도 있어. 국내에 두 대밖에 없는 차라 지금은 사진으로만 볼 수 있는데 괜찮니?
좋아요.
착한 여직원이 아이에게 친절히 설명을 해주네요.
가격은 조금 비싸. 10억이야.
우와, 이 차가 훨씬 더 멋진데요. 그럼 아까 그 차랑 이 차 모두 다 살게요.
아빠 생일 선물이라고 몇 억짜리를 얘가 꿈에서 아직 안 깬 거 아니야.
아빠가 항상 열심히 일하시는데 좋은 선물 드리고 싶어요.
정말 효심이 깊구나. 누나가 음료수 가져다 줄게. 천천히 구경하자.
누가 애를 직장에 데려온 거야? 넌 정말 일 안 하고 싶나 보구나. 당장 해고야. 나가. 그리고 이 꼬맹이 빨리 내쫓아.
누가 감히 내 아들을 쫓아내려고 하는 거죠?
누군가 했더니 청소부잖아. 자기 아들 편들러 왔나?
얘가 누굴 닮아서 이렇게 천방지축인가 했더니 아빠를 닮은 거였어. 하하. 얘 관리 좀 잘하라고 괜히 피해주지 말고. 그리고 저 더러운 빗자루는 뭔데? 당장 치워.
선생님 괜찮습니다. 아이가 아빠 생일 선물 사려고 온 거예요. 오늘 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기 물 좀 드시고 천천히 구경하세요.
해고된 주제에 뭘 나서는 거야?
이 물은 제가 개인적으로 사드리는 거예요?
아가씨 참 친절하군요.
오늘이 마지막 근무지만 최선을 다해야죠. 매니저님 오늘 해고 됐으니 오늘 급여와 보상금 지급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실적 달성도 못했으면서 뭔 보상을 바라는 거야? 아직 10억 실적이 모자라다고.
그 실적 우리 아들이 채워드리죠. 아들아, 아빠 생일 선물로 차 두 대로 충분하니?
네.
차 두 대 계산해 주시죠.
매니저님, 이거 진짜 블랙카드 같은데요?
너 같은 길거리 청소부가 찐부자들만 가지고 있는 블랙카드를 어디서 구해온 거야?
선생님, 지금 바로 주문해 드리겠습니다.
저분이 직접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실적은 당신의 친절함에 대한 보답이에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는 청소부가 계약서에 사인을 하는데 그의 이름이 익숙한 듯합니다.
어? 정희성, 이거 우리 회장님 성함인데.
회장님이 어떻게 길거리 청소를 하고 계세요?
지위를 이용해서 직원에게 갑질하는 당신은 당장 해고야.
네?
그리고 사람을 차별 대우하는 당신도 당장 해고야.
매니저와 직원의 최후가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